안녕하세요, 뀨레이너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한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일단 프로젝트의 이름은 뀨트니스 프로젝트고요. 어, 프로젝트의 내용은 지원자를 받아 지원자의 목적에 따라 제한된 식단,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자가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 있게 제가 옆에서 같이 합숙을 하면서 도와줄 것이며, 지원자의 동기부여를 위해 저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일단 프로젝트의 기간은 총 육 주, 딱 사십오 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, 유월 육일부터 에피소드 원이 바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유월 육일 뀨트니스 프로젝트 바로 시작합니다.